자, 플러스 베이스볼입니다. 이번에 투수 모델들 몇 개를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번에 중고 글러브 위주로 글러브를 보여드리고, 또 이제 금액대가 저렴한 모델들부터 보여드려가지고 이제 좀 더 이제 좋은 글러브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좋은 글러브들부터 몇 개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이번에는 투수 글러브 위주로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뭐 사실 새 글러브를 갖다가 특가를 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게, 이 글러브가 보통 이제 도매 업체를 통해서 물건들이 공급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새 글러브를 저렴하게 팔 경우에는 이제 시장 자체의 가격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좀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좀 자제하고 있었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모델들 중에 추려서 이제 국내에서 잘 유통이 안 되거나 아니면 저희만 갖고 있는 좀 스페셜한 글러브거나 뭐 그런 글러브들 위주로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서 이제 그런 제품들 몇 개를 추려봤어요. 그래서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이렇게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모델 중에 글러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글러브 형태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골드 스테이지 모델의 아식스 그 오타니 모델이죠. 제일 인기 있는 모델이기도 하고, 또 아이프로라고 해가지고 일본에서 제일 고가 이제 프리미엄 모델로 나온 글러브인데, 글러브의 경량화랑 또 스피드테크 기술이랑 또 이제 투수 글러브 형태에서 이제 오타니 모델을 따가지고 이제 요 손등 쪽 부분이랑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들어간 모델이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챔피언 flag라고 해가지고 그 각인이 하나가 또 들어가 있고, 또 엄지손가락에는 special overkeep leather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새끼손가락에는 아이프로 각인이 있고, 일본 현지에서 이게 66,000엔짜리 글러브예요. 그리고 이제 2021년도, 현재 이 모델은 2020년도, 21년도에 나오는 모델이고, 그 다음에 색깔도 일반 빨간 색깔이 아니라 약간 뭐라고 할까요? 버건디와 빨간 색깔을 섞어 놓은 듯한 색상의 글러브죠. 현재 이게 한정품으로 출시가 됐고, 일본 현지에서 66,000엔 정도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구입하시려고 하면 아마 최소한 70만원대에 구입을 하셔야 되는 글러브고, 저희도 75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글러브인데, 그냥 뭐 이벤트이니만큼 좀 좋은 가격에 좀 공급하고자 이거 한 점밖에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55만원에 그냥 보내드릴 거고요. 뭐 그냥 다 이 정도 글러브는 특별히 많은 설명을 하지 않아도 뭐 워낙 인기 있는 모델이고 글러브 자체가 고가의 모델이기 때문에 이 어떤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라는 등급이랑 또 이 오타니 모델이랑 또 special overkeep이랑 뭐 made in Japan 뭐 이런 거를 통틀어서 보면 그냥 최고의 글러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55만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이렇게 글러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Z 오리지널 버전의 글러브죠. 이제 좀 구형 모델인데, 사실 이제 구형 모델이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제 생각에는 이런 것들은 실제로 일본 현지에서도 프리미엄이 붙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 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가와 게이라고 그 선수가 사용했던 버전의 오더 글러브인데, 이제 검정 색깔의 가죽에 되게 지금 가죽이랑 다르게 단단함이 있는 가죽이에요. 그리고 이제 중지 부분에 이제 둘 하나 하나 피처가 낀다고 하면 요 상태고, 그 다음에 BPG 프로 손바닥에 오더 각인이 있고 새끼손가락에 PC 패턴이라는 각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보시면 사토작 글러브예요. 저도 굉장히 힘들게 했던 글러브인데, 매장에 오시는 분들마다 이제 글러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놀러 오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이런 글러브를 굉장히 탐내시더라고요. 근데 마침 뭐 어쨌든 이 모델도 같이, 이 모델은 저희가 이제 특가로 정리하는 게 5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더에서 느낄 수 없는 또 다른 어떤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근데 이제 구형 예전에 이제 BPG 45, BPG 55, 35 뭐 이런 글러브를 껴보고 좋았던 느낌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어떤 선택인 것 같아요. 가격도 오리지널 글러브에 비하면 요새 뭐 그 복합한 모델들 같은 경우에 79만원, 뭐 80만원 이렇게 판매되고, 또 실제로 일본에서 이 정도 글러브면 아마 뭐 한 8, 9만원 이상의 거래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글러브죠. 그러니까 글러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약간 실사용하기에는 뭐 충분히 좋은 글러브지만 제 생각에는 좀 아까운 것 같고, 글러브를 좋아하시는 분이 뭐 구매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또 이제 또 괜찮은 글러브가 자낙스 트러스트 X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것도 한 점밖에 없었는데 이거는 영상을 찍기 바로 준비하면서 판매가 됐고, 그리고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글러브 중에 하나가 윌슨 스태프 모델이에요. 지금 당연히 이제 일본에서 제작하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시리우스 킵으로 제작된 글러브인데, 뭐 글러브에 기본적으로 좋은 글러브의 조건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일본 현지 가격이 이제 택 가격이 55,000원 서비스니까 이 모델도 일본 현지에서 6만엔이, 그러니까 60,500엔짜리 글러브죠. 지금 환율로 따지면 일본 현지에서도 뭐 60만, 한 7만원, 8만원 이렇게 되는 글러브인데, 그러니까 일반 프로스탁 가죽에 비해서 희소성이 있는 게 시리우스 킵 가죽이라는 거. 그리고 뭐 글러브 이렇게 보자마자 꼈을 때 완성도가 그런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택 달린 신품이고, 글러브 상태도 뭐 여러 가지 동일 모델에 비해서 좋은 글러브를 제가 직접 껴보고 골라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추천하는 모델이에요. 요거는 지금 정리하는 금액이 40만 원이니까 뭐 제 생각에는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수 글러브 중에서 또 이렇게 빨간 색깔 모델 이렇게 요것도 하나 같이 정리하고, 정리하는 김에 하나를 더 소개시켜드리면, 지금 같은 시리즈의 글러브인데 이 모델은 조금 더 가격이 비싸죠. 일본 현지 가격이 6만엔, 그러면 이제 소비세 포함하면 66,000엔. 미즈노 프로 오더 지금 95만원에 보통 매장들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글러브랑 출시 가격이 같은 글러브예요. 미즈노 프로 오더가 일본 현지 가격이 66,000엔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일본에서 공인하는 가죽도 사용했고, 지금 이거는 가죽명이 프리미엄 킵 레더라고 되어 있고 듀얼 테크놀로지 기술이 들어가 있는 글러브인데, 지금 이 모델도 껴보시면은 감탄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놀랬던 글러브인데, 이것도 검정 하나 빨간 색깔 하나 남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아까 그 글러브랑 조금 금액 차이가 한 5만원, 일본 현지에서도 5,000원 이상이 있기 때문에 이제 컬러가 두 가지예요. 이렇게 시리우스 킵 레더로 제작된 빨간 색깔까지 해서 지금 아까 이렇게 듀얼 테크놀로지가 들어가 있는 글러브는 저희가 이번에 특가로 드릴 수 있는 게 45만원. 그 다음에 아까 빨간 색깔 그냥 일반 모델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시리우스 킵 글러브는 40만원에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이제 이 모델은 자낙스 트러스트 모델인데 일반 자낙스 트러스트 모델이에요. 자낙스 트러스트가 일본에서 52,000엔으로 알고 있는데 소비세 포함하면 57,000엔. 그러면 역시 뭐 국내에서는 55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글러브고, 이제 새 제품에서 형태만 제가 잡고서 되게 포켓을 때려주고 있는 느낌의 글러브인데 이 정도 움직여요. 근데 요거는 30만원에 역시 정리를 하고요. 국내에서 잘 유통되지 않는 브랜드의 제품들 위주로 정리를 하는 거니까, 그런 거 플러스 이제 중고 글러브들 위주로 정리를 하는 거니까. 그리고 요거는 역시 오타니 모델이죠. 라임 칼라고 역시 아이프로인데 뭐 여러 가지 택들이 많이 달려 있는데 그만큼 이제 그 글러브의 가치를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고, 이 모델은 연식 품번의 글러브예요. 연식 품번의 글러브지만 글러브가 굉장히 탄탄하고 투수 모델은 이제 사회야구에서 쓰기 굉장히 괜찮은 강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로 따지면 어떻게 보면은 저는 60만원대 글러브보다 이렇게 연식 모델이 훨씬 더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역시 이 모델도 일본 현지에서 33,000엔? 네, 소비세니까 3만 한 6, 7천엔 되는 글러브죠. 일본 현지에서 40만원 가까이 하는 글러브고, 저희가 원래 팔고 있는 금액도 40만원 정도 하는 글러브인데 요거는 30만원에 정리를 할 거고요. 근데 어쨌든 30만원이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그러니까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해요. 뭐 어쨌든 연식 글러브 대비 경식 글러브 비교해보면 연식이 좋냐 경식이 좋냐 그러면 경식이 분명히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일본에서 수많은 글러브 전문가들이랑 또 글러브 제작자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예를 들어 공장에서 출시되는 금액이 경식 글러브가 뭐 한 3만원이라고 그러면 이제 그걸 100이라고 하면 연식 글러브는 75에서 80% 정도 원가율이 나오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는 사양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일본 현지에는 그 룰 자체가 연식야구 룰은 다른 룰이 있죠. 가령 예를 들어 투톤 글러브는 사용이 안 되고 자수는 밖으로 나오면 안 되고 여러 가지 룰 때문에 그 이제 연식야구의 어떤 그 경식야구에 제한된 룰 때문에 연식야구 글러브가 별도로 표기돼서 판매되는데, 실제로 요즘에 나오는 새로 신규 브랜드들은 연경식 공용 글러브가 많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예전처럼 큰, 그러니까 연식 중에서도 되게 저렴했던 글러브들은 품질이 떨어지는 글러브가 있는데, 연식에 이렇게 뭐 골드스테이지라든지 미즈노 프로라든지 제트 프로스트스라든지 이런 등급의 괜찮은 글러브들 잘 고르시면 경식보다 훨씬 더 가성비 좋은 글러브를 선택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모델도 어쨌든 오타니 모델을 쓰고 싶은데 금액이 부담되는 사람들은 그 이제 국내에서 브랜드에 오더를 하게 되는데 글러브의 어떤 착수감이나 이런 것들은 완전히 달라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오리지널 오타니의 글러브의 느낌을 느끼어보고 싶으신데 예산적으로 투수 글러브에는 그렇게 많이 투자하고 싶지가 않다. 그러면 가성비적으로 요 정도 글러브 30만원에 쓰시면, 물론 30만원이 어떤 좀 가치가 다르게끔 느껴질 수 있지만 저 글러브의 가치로는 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모델도 연식용 품번의 모델인데 아식스 골드스테이지고 누벅으로 나온 글러브예요. 근데 국내 글러브들 중에서도 누벅으로 만들면 기본적으로 다 30만원 넘어가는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런데 어쨌든 오리지널 아식스 누벅임에도 불구하고 이 모델은 지금 같은 모델이 경식용 모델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을 제가 사용했었고 추천드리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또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36만원인데 이 모델 하나만 제가 캐치볼 한번 했던 정도의 글러브예요. 근데 이것도 25만원에 정리하니까 이것도 25만원의 가성비로는 굉장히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미즈노 글로벌 엘리트 오더 글러브인데 이것도 굉장히 탄탄하고 엄지 쪽에 되게 독특한 느낌, 엄지 펠트가 도톰해서 엄지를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고, 또 일반적인 피처형 모델이랑 다르게 엄지부터 새끼까지가 약간 넓어서 글러브 하나 갖다가 내야랑 투수랑 같이 보시는 분한테는 되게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 어쨌든 엄지 쪽에 자수가 있기는 해요. 그리고 택 달려있는 새 제품이고, 그리고 이제 요런 것들이 오더 가격이 3만 한 4, 5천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어쨌든 요것도 지금 택 달린 제품을 25만원에 정리하니까 내야랑 투수랑 같이 괜찮은 글러브를 끼고 싶은 분한테는 되게 좋은 선택이니까요. 이것도 25만원에 정리를 하고, 그리고 또 지금 화이어즈 글러브, 이 모델은 이제 선수한테 샘플로 갔던 글러브예요. 선수들 오더할 때, 프로 선수들 주문할 때 이제 이 모델 갖다가 한 3주 정도 캐치볼 했던 글러브인데, 그래서 완벽하게, 그러니까 길은 다 좀 잘 들어있는데 흐물흐물한 느낌의 글러브가 아니라 짱짱한 느낌으로 탄탄하게 잘 받쳐주는 느낌의 글러브예요. 일본 가죽으로 만들어졌고, 그리고 일본에서 생산한 스페셜 오더의 모델이고, 이제 저희가 독점 판매하는 글러브 중에서 제일 인기 있던 가성비 좋은 시리즈의 글러브인데, 어쨌든 이 모델도 하나가 있어서 이것도 이제 25만원에 같이 정리를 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보기 힘든 글러브죠. 지금은 단종된 모델의 글러브예요. 나이키 다이아몬드 엘리트 플러스라는 등급의 글러브고, 알파 플러스 킵이라는 가죽으로 제작된 글러브예요. 지금 이제 상태도 실제 사용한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공이 포구면에 닿는 부분에 스쳐서 흔적들이 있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볼집도 깨끗한 상태고요. 그런 느낌으로 잘 길들여져 있죠. 전 개인적으로 아까 이 모델도 그렇고 바둑판 글러브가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송아지 가죽과 일본 나이키랑 또 이 바둑판 앱과 잘 길들여진 글러브의 어떤 조화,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제 생각에 25만원이면 아주 훌륭한 글러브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글로벌 엘리트 경식용 모델의 글러브고, 지금 택 달려있는 글러브인데 44,000원짜리 글러브예요. 초콜릿 칼라의 글러브고, 뭐 크레스타이드 디그니티라는 가죽으로 제작되었고, 이제 강정호 선수라든지 많은 선수들이 실제로 이 글로벌 엘리트 시리즈를 실사용해서 가벼운 글러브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글러브예요. 글러브 형태도 좋고, 그러니까 이 모델도 지금 이제 25만원 정리하고, 이 모델은 이제 국내에서는 보통 55만원대 판매됐던 글러브죠. 그리고 하이골드 투수 글러브, 지금 요거는 국내에서는 39만원으로 알고 있고, 이것도 이제 검정 색깔 하나밖에 안 남아 있어서 이제 25만원에 같이 정리해요. 이제 하이골드 경식용 모델의 글러브고, 손바닥 각인은 스페셜 오더로 되어 있어요. 품번은 SKG 3511번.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를 주셨지만 어쨌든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제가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글러브인데, 미즈노 프로 연식 5도예요. 근데 연식 5도지만 미즈노 프로 연식 5도 하려고 그러면 금액이 보통 지금 4만 한 4천원 정도, 아마 기본 가격이 그 정도 될 텐데, 44,000원이면 이제 국내에서는 60, 70만, 60만원대 이상에 팔려야지 되는 글러브예요. 44,000원 기본 가격으로 했을 때 44,000원이면 일본 현지에서 구매하신다고 해도 50만원이잖아요. 그죠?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정도 상태, 컴파운드는 좀 올라있는데 볼집 같은데 깨끗하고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용하시면서 조금 더 편하게 자기 손에 맞게끔 길들이는 게 좋을 정도의 상태인데, 이제 특히 이제 웹 자체가 저는 굉장히 멋있어서 좋아하는 모델의 글러브고, 강도나 경도도 국내 경식으로 사용하기에 전혀 흠잡을 데가 없어요. 그리고 뭐 무엇보다 가격이 20만원이면 가성비로는 뭐 더 이상 말할 그게 없죠.